한참 말을 해야 할 유아가 말 대신 침묵을 하고 있진 않나요? 상담을 진행해보면 보호자분께서 공통된 실수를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실수들 중 빈도가 높은 세 개의 실수를 알아보고 유아의 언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시작해볼까요? 부모는 아이의 생각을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질문합니다. 이건 무슨 색이야? 무엇을 하고 있어? 이런 질문들이지요. 특히 언어가 늦은 부모들의 경우 자녀들에게 더 많은 질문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쏟아내면 말이 트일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말이 트이기보다는 아이의 속이 터집니다. 왜 아이의 속은 터질까요? 그건 바로 아이도 누군가가 질문을 하면 대답해야 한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언어로 표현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 속사포처럼 쏟아지는 질문에 아이는 압도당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계속되면 당연히 말을 하고 싶은 동기가 낮아지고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을 것입니다. 유아는 언어의 마술사가 아닙니다. 언어를 알아가는 초기 탐험가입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질문을 멈춰야 합니다. 부모의 말은 물음표 대신에 느낌표나 마침표를 더 많이 찍어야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말을 해야 할까요? 무슨 색 자동차야 라고 말하는 대신에 파란 자동차네, 뭐하고 있어 라고 말하는 대신에 아인이 높은 탑을 쌓고 있구나 라고 말하세요. 이와 같이 마침표와 느낌표로 말을 하게 되면 아이는 부담이 줄어들게 되어 말하고 싶은 마음이 높아질 것입니다. 동기가 생기면 부모와 함께 상호작용하려는 횟수가 늘어나고 행동이나 말을 따라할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부모들이 종종 시도하는 또 다른 방법은 아이가 정확한 단어를 말할 때까지 밀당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이 효과가 있을까요? 아이가 고의적으로 말을 하지 않으려고 고집을 부리는 거라면 위와 같은 방법이 적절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칭하는 단어 혹은 상황을 표현하는 말이 정확하게 무엇인지 모르는 아이라면 위와 같은 방법은 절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배웠으면 하는 단어를 더 많이 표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요? 다음과 같이요. 두 살인 아이니는 사용할 수 있는 낱말이 열 개 미만입니다. 그런데 아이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자동차가 있습니다. 아이는 저를 보면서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자동차를 가리킵니다. 저는 다음과 같이 행동합니다. 자동차를 손에 쥐고 아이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마음속으로 말합니다. 자동차라고 말해봐. 자, 넌 할 수 있어. 이렇게 말하면서 눈으로 레이저를 쏩니다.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이에게 자동차를 주면서 자동차 찾았구나. 여기 자동차 있어. 이건 자동차야. 아이나, 자, 자동차 줄게. 자연스럽게 저는 자동차를 네 번이나 말해줬습니다. 아이니는 그 단어를 기쁘게 배웠을 것입니다. 의미 없는 밀당은 이제 그만하시고 배웠으면 하는 단어를 최대한 많이 들려줄 수 있도록 연습해 보세요. 세 번째, 자주 하는 실수는 아이가 산출하는 말투가 너무 귀여워 똑같이 따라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아이의 말투를 따라서 말을 할 때마다 아이는 잘못된 단어에 강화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아이는 약속된 체계로서의 언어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적어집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여기 이십사 개월 된 남자아이 아준이가 있습니다. 아준이는 물을 워워라고 표현합니다. 그 표현이 너무나 귀여운 아준이의 아빠는 아준이가 물을 보고 워워라고 말할 때마다 같이 워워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준이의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아준이는 평소대로 물이 마시고 싶어 할머니 보고 워워라고 말을 합니다. 다음 할머니의 반응은 말씀드리지 않아도 상상이 되시지요? 이러한 일이 아준이에게 반복된다면 자신의 말이 통하지 않아 좌절감을 느끼고 짜증이 날 것입니다. 따라서 아이의 말투가 너무나 귀엽더라도 사람들이 약속한 정확한 단어로 표현해줘야 합니다. 물이라고요. 아준이 아빠는 이 영상을 보고 다음과 같이 행동했을 것입니다. 아준이가 워워라고 하면 자, 여기 물, 물 있어. 물 먹어봐. 어, 천천히 물 먹어봐. 물 다 마셨다. 이렇게요. 자, 오늘은 유아들의 언어 향상을 저해하는 실수 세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아이들의 말이 트일 수 있도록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아이들의 말이 트이길 바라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